이번 시간엔 메이플의 바뀐 BM meta, 조금 더 나아가선 그와 연관된 방향성을 떠들어 보겠다. 뭐 말이야 좀 멋들어지게 했는데 직관적으로 바꿔 표현하면 신창섭의 운영 방식이라 표현해도 되겠다. 이게 참 BM, BM 많은 곳에서 말 나오고 보통 험한 소리도 동반으로 같이 나와서 말하기 쉬운 주제는 아니지만 재미는 충분한 주제다. 우선 BM이라는 건 비즈니스 모델의 약자에 해당하며 여러 방식으로 해석할 수는 있겠으나 쉽게 풀자면 게임사가 매출을 추구하는 방법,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그럼 BM에는 게임마다 각양각색의 종류가 있으나 메이플은 누가 뭐래도 대표 주자가 하나 있었다. 바로 연매출 수천억의 주역 큐브이며 이 큐브는 2010년부터 올해 초중순까지 사실상 메이플 매출의 핵이라고 봐도 무방했으나 다들 아는 이유로 요단강을 건너셨고 이후 여러 BM을 시도하는 메이플이지만 가장 큰 특징은 구독형 BM의 활성화다. 여기서 구독형 BM이란 기존처럼 낮은 확률로 높은 가치의 리워드가 따라오는 이른바 한방 및 가차형 BM과는 좀 다르게 확정적으로 일정 수준의 리워드를 보장하며 대체로 한 달마다 과금을 유도하는 방식이라 이른바 구독형이라고 불린다고 보면 되겠다. 이런 BM이 인기를 끌게 된 이유는 간단한데 확률이라는 비확실성 요소에 의존하지 않으며 대체로 가격 대비 보상의 퀄리티가 좋은 편이 많아서 이 정도면 해잔해 하면서 사는 그런 심리인 것이다. 물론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눈 멀어서 싹 샀다가 나중에 정산해보면 생각보다 지갑이 텅 빌 수도 있는 게 구독형 BM의 특징 중 하나인데, 즉 한마디로 진입 장벽이 그리 높지 않으며 일부가 아닌 다수의 유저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핵심인데, 사실 그래서 정확하게 따지고 보면 메이플은 큐브 판매 중단 이전부터 이미 구독형 BM에 대한 시도를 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MVP 관련 혜택이다. 과금으로 특정 MVP 등급에 도달할 시 일정량의 매포와 주간 혜택을 쥐어주는 형식으로 금액 대비 혜택이 좀 구려 보여서 그렇지 일단 구독형 BM에 속하는 방식인 건 맞다. 아무튼 이런 MVP 등급을 노리고 과금하는 것을 일명 M작이라고 많이들 부르며, 그리고 이 과금을 하는 방법에서 여러가지를 동원하고 과금에서 나온 매소의 가치까지 따져본다면 과거 기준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금액 대비 혜택이 있어 괜찮은 편이어서 많이들 하는 편이었으나 진입 장벽이 여러모로 있는 편인 것도 사실이라 메인으로 하는 BM은 아니라고 볼 수 있었다. 여기서 본격적으로 구독형 BM이 나오게 된 게 흔히들 보약칭호라 부르는 것의 등장인데, 한 달의 기간과 일정 수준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 첫 출시된 진악마 세트를 기준으로 3만원이며 칭호만 쓰고 나머진 payback하거나 판다고 가정시 대략 2만원 초중반선에 형성된 BM이었다. 이 성능이 한 달 기간제의 이 가격으로 과연 합당한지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으나 필자는 뭐 이렇게 생각하기는 한다. 이런 보약 칭호 구매 여부가 대부분 스펙대의 인게임 플레이에 차별화를 주지 않으며 수요층급 스펙에서 적당한 가격이라고 판단하면 성공한 BM에 가깝다고 보는데, 그런 의미에서 옛날 기준 보약 칭호 세트는 성공 쪽에 무게가 쏠린다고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가격 때문에 수요층은 다소 한정적이라 메인으로 하기엔 어정쩡한 위치의 구독형 BM이었고, 그리고 이후 기존에 있던 혈맹의 반지와 그대로 복붙한 경험치 부스트링을 새로 도입해서 나름 또 도전을 하긴 했는데 가격 한번 사악하게 내서 그다지 인기는 없었고, 구독형 BM의 소식이 잠잠했다가 올해 초 시원하게 사건 한번 터트리고 본격적으로 구독형 BM을 메인으로 내세우는데, 에픽 던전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한 새로운 BM은 주마다 특정 금액의 매포를 지불하고 금액에 해당하는 경험치와 소레르다를 가져가는 형식으로 두 재화 모두 인게임에서 큰 영향을 끼치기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BM이다. 결과론적으로 출시 당시 기준으로 놓고 봐도 상당히 괜찮은 가격에 잘 정착한 BM이었으며, 단점으로 꼽히던 묻지마 보상 통일도 여름부터는 선택으로 바뀜에 따라 흔히들 4일단이라고 칭하는 보상 종류가 핵가성비의 경험치 리워드로 자리 잡았으며, 그리고 이 에픽 던전은 디렉터가 줄기차게 주장하는 주간 플레이의 가치 향상에 아주 적합한 리워드라 이게 등장하고 대부분의 컨텐츠를 즐길 레벨과 적당한 헥사 강화까지의 속도가 매우 빨라졌으니 의도에 맞게 잘 자리잡은 대표 사례다. 이걸 기반으로 여러가지를 또 시도하는데 여기서 덧붙일 게 경험치 완화 방향성 변경이다. 뭔 소리냐면 기존에는 이런 느낌으로 아주 간단명료하게 순수 경험치통을 줄이는 방향이었다. 최근은 이 완화를 BM으로 시도하고 있는데 전술했듯이 에픽 던전도 하나의 예시고 최근 추가된 잠수맵도 꼽아볼 수 있겠으며 야누스의 레벨과 비례하는 추가 경험치와 더불어 많이들 해당 안 되겠으나 팔라하트의 심볼도 예시다. 가격 한번 기똥찬 우리 칭호도 있으며 여기에 레벨 쿠폰을 BM의 부산물로 투입시켜 경험치를 BM화 시켰다고 표현해도 틀린 말은 아닌데 이 경험치의 BM화라는 표현이 어떤 시각으로는 경험치를 돈으로 팔다니 이 새끼들 이거 사람 아닌 거 아니냐 할 수도 있고 다른 시각으로는 정도만 잘 지킨다면야 뭐 그냥 괜찮지 않나 할 수도 있는 것인데 이걸 구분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는 않다. 필수와 선택의 영역에서 부등호를 매기면 되겠다. 우선 가장 혜자인 에픽 던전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일절 사용하지 않아도 적절한 구간까지 준수한 속도로 오르는 게 크다. 즉 현재 이 BM들은 일반적인 유저층이 아닌 고인물 구간에서 보너스의 의미가 큰 것이고 필수보다 선택의 스펙트럼에 훨씬 더 가까운 편이다. 물론 어디까지나 현재의 평균 기준이고 고인물로 갈수록 경험치의 중요도가 급증하는데 이는 현재의 목적은 고인물을 대상으로 한 BM이 돼 중장기적으로 갈수록 수요층이 더 많아질 것이다. 한마디로 머리 한번 기똥차게 쓰신 것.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신규 BM을 더 살펴보자. 우리 백금 사과로 가장 최근 등장한 것인데 정말 깜찍한 확률표를 보면 대충 감이 오겠지만 내가 이걸 까서 돈을 벌겠다, 이런 목적으로 접근하면 10중 8구 패가망신을 당하는 그런 기대값의 BM에 해당되겠는데, 아니 이 새끼야 그러면 대체 그걸 출시한 이유가 뭐냐 하겠으나 돈을 벌겠다는 접근이 아닌 돈으로 헥사 강화를 하겠다면 말이 되는 BM이다. 이거 출시 전에는 솔레르다의 공급이 한계가 있었다. 물론 가면 갈수록 많이 푸는 추세긴 했지만 한계는 있고 저는 단기간에 헥사 스킬 풀강할래요. 이런 건 이론상 불가능의 영역이었는데 플래티넘 애플은 정말 돈만 있으면 하루 만에 헥사를 풀강시킬 수 있는 BM이고 이게 생각보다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극히 일부의 유저는 이걸 원하고 있었고 이 극히 일부 유저의 매출액이 상당하니 딱 이걸 메인으로 저격하고 나온 BM이다. 그리고 이걸 까는 과정에서 나오는 이 부산물들로 고스펙 비율이 압도적인 강화의 수요를 채우고 극히 낮은 확률의 로또성 리워드와 함께 이 로또성 리워드가 최적인 아이템을 좀 더 장착하게 활성화시키고 실제로도 노작가 펌핑과 매물 순환에 큰 영향을 끼친 걸 보면 딱 출시한 의도대로 돌아간 BM이라 볼 수 있을 것이다. 아니 근데 그런 것 치고는 일반 매붕이들도 많이 까던데 죄다 소레르다가 목적은 아니지 않냐? 사람들의 가차와 일확천금의 욕구는 예상보다 컸습니다. 아마 운영진도 이렇게 많이 깔 줄은 몰랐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코디 BM류의 활성화도 늘어났다는 것이다. 일루전링 같이 새롭게 하는 시도도 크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스라벨들 및 잡로얄들의 퀄리티가 지속적으로 상향 평준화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코디에 관심 없다면 잘 모르는 부분일 텐데 그 스라벨들 죄다 컬러링 프리즘 색상 잘 먹히게 해서 정말 이건 못 참지 하고 5500매포 유도한다. 프리즘은 코디하는 사람 기준에서는 준 구독형 BM으로 하는 사람이 많아진 수준급이다. 지금까지 보면 방향성은 잡힌 것이다. 구독형 BM의 활성화를 필두로 대부분 컨텐츠를 무리 없이 즐길 레벨까지는 적은 매소 요구치의 BM으로 끝내지만 그보다 더 높은 상위 구간이라면 기하급수적으로 요구치가 늘어나는 BM형 방식과 적지 않은 인구수를 노리는 코디 BM 갱신은 어떻게든 기본에 더해서 추가로 더 과금할래. 이 알파의 수요를 늘려보겠다는 의도가 명확하다. 하지만 원초적인 질문에 제대로 된 답변이 어렵다. 분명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야 하는데 대부분이 가격 마탱이가 나가버려서 다수가 아닌 소수만을 위한 BM 위주가 된다면 이걸 과연 기존 상식의 구독형 BM으로 쳐야 할지 메이플식 신개념 오마카세형 BM으로 할지 모르겠다. 그래서 다음엔 좀 장벽도 낮고 괜찮은 형식의 무늬만 패스 말고 진짜 패스 같은 가치를 주는 해자식 구독형 BM이 추가되길 바라겠다. 아마 이렇게만 나와도 많이들 침 흘릴 것이다.